오늘은 명절 끝입니다. 아침에 지금 8시 20분인데 날씨가 이제 다음 주에 또 태풍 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지 몰라서 오늘 라이딩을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상쾌해요. 지금이 아침 시간인데요. 꼭 석양, 해가 지는 석양 같아요. 호남대학교 앞 황룡강이에요. 선운지구 공원입니다. 아주 이 길을 자전거도를 잘 만들어 놔가지고 언제 와도 기분이 좋아요. 옛날에는 이게 광주에서 영광으로 가는 국도를 따라서 다녔기 때문에 엄청 위험했거든요. 차도 많고. 아주 날씨가 구름이 예쁘게 떴어요. 지금 호대를 지나서 장성 쪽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명절 며칠에서 그런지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여기는 송상교 유원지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여기를 돌아보지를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계속 통제를 해가지고 지금 오늘 모처럼 지금 돌아봅니다. 이곳은 임곡동을 지나고 있어요. 왼쪽에는 용진산입니다.
임곡을 지나서 지금 장성 읍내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저는 황룡강 북단길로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계속 남단길로 다녔는데 북단길이 아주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네요. 영산강에서부터 완벽하게 연결이 돼 있는데 진짜 라이딩하기에 기가 막힌 도로네요. 참 자전거길 좋네요. 이렇게 황룡강을 따라서 힐링 라이딩입니다. 이야, 멋있다. 아, 요즘 보기 드문 무궁화호 와곡재를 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다음 다음 주에 있을 DMZ 라이딩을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uphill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아, 김장배추 심느라고, 아, 저거는 김장배추가 벌써 꽤 컸네. 6%밖에 안 되는데 7%. 야, 이거 10% 가지고 힘들어 하면 안 되는데. 저기다 사람들이 올라온 사람들이 있구나. 여기 쉬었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빡셉니다. 잘 다녀오세요. 아이고, 좀. 아, 저는 우측으로 갑니다.
맞아. 자풍마을. 야, 동네가 한적하니 아주 깔끔하네. 농특산물 판매장, 황토 단감 누리길. 야, 벼가 이제 완전히 누렇게 익었네. 이거 금방 이게 수확하겠어. 요거는 이른벼인가 봐. 농사를 이렇게 풍년이 들어도 걱정이니, 요즘 쌀값이 4만원대로 떨어져 가지고 농사 짓는 사람들 참 애로사항 많아. 농촌 들녘에는 이렇게 황금빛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 농민들은 마음이 착잡하대요. 풍영정천은 수완지구를 거쳐서 영산강으로 합류하는 천입니다.